어? 그거 아까 하시지 않았나요?
안 나와.
네.
그게 아니라 제목이 너무 너무 근황 많아.
체험 교육
이십 번 나왔나요, 그러면? 이거 바보 만들기 하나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존 듀이 이거 나왔었나요? 아니, 안 나왔나요? 오 번 나왔 네.
어떻게 하는 것이 국어교육 속에서 연극교육과 함께 융합할 것인지에 대한 방향성을 찾고자 어, 책도 읽어보고 네, 좀 함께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책 주신다 그래서 제가 읽지도 않으면서 책 욕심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독서 시시각각 딱 떴는데 책 주나? 이러고 딱 봤는데 책 준다는 거예요. 정말 그거에 혹해가지고요.
이, 이 독서 모임이 어 이제 저한테는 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네, 현장에서 이제 수업을 할 때 선생님도 또한 강사, 예술 강사 선생님한테 평소에 궁금한 점들이 있을 텐데 소통할 시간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거는 이제 저희도 이제 대변할 수 있고 답변할 수 있고 서로 같이 상호작용해서 같이 꾸려나갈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교육 연극 있었고.
이 단계를 넘어가지 못하면 이 단계가 안 되고 이제 단계형 수학, 수학학원, 그러니까 수학 같은 경우에 이게 넘어가지 못하니까 아무리 그런 교육 방법의 혁신으로 그 수학의 개념을 이해하기는 어렵다.
어떻게 하시죠?
맞아요, 맞아요.
네. 네.
그냥 필요하지.
그래서 아이들이
빵
네, 전지 같은
가만히 있어요.
뭔가를 표현을 하기 전에 좋은 예시 작품들을 되게 많이 보여줘요. 그러니까 마음에 없던 애들도 그거를 보고 와 진짜 멋있다, 와 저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구나 하면서 막 마음의 요동이 치어지는 게 얼굴에 보이거든요.
몸은 많이 너무 그냥 몸은 부쳤나 봐요 저희는. 그래서 만나면 정말 인사법도 다 다른 거예요. 어떤 친구는 정말 어, 명민이 같은 경우는 너무 더워서 막 못 버티잖아요.
자꾸 자꾸 나아가는 것, 달라지는 것.
어제와 어제의 내가 뭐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거를 뭐 당겨서 정확하게 말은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오늘이 내일은 또 뭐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달라져가는 것, 그런 말들이 되게 좋더라고요.
그들이 말하는 그 비판적인, 아, 그들이 싫어하는 그 부분이 책이 많이 보인다라는 느낌이었어요. 그냥 개인적인 느낌. 아무런 근거 없습니다.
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데 서로 그냥 서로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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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것들. 그러니까 필요성을 확실하게 잡는 거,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잡아내는 거, 그리고 그것을 개선해가는 거, 그게 교육이지. 저는 그 학교라고 하는 그 어떤 곳보다 아름다운 상상초등학교에서 근무하는 교장 조인숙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율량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박진영입니다. 어, 저는 늘 감동 있는 수업을 꿈꾸는 그런 국어교사고요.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고 즐거운 수업을 하는 교사가 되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.
아, 학교 예술교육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건가를 고민하던 차에 시시각각 공문을 봤어요. 첫째, 예술교육에 꽂혔고, 둘째는 초중고등학교 선생님들과 예술 전문가들이 함께 한다는 것에 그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는 게 기대감이 생겼고요. 또 이제 책에 끌렸고, 또 근무 시간이 아닌 야간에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그게 참 편안했어요. 그래서 바로 신청했죠.
어, 저랑 이제 삼 년 전부터 어, 인연을 맺고 있는 연극 강사 선생님이 계신데요. 그 선생님께서 우연히 전화 통화하다가 어, 너무 좋은 연수가 있다. 선생님처럼 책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책으로 수다 떠는 연수다. 그래서 이렇게 부담 없이 생각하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
특히 프리드리히 실러의 미적 교육론이 나한테는 가장 큰 무게로 와닿았던 것 같아요. 인간이 무엇인지, 그리고 인간인 우리가 우리를 모르는 잠재력이 무한하다는 것에 대한 경외심을 갖게 하는 책이라고 할까요? 그래서 인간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 하고 예술에 대해서 더 궁금해지고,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인간을 더 사랑하게 하는 책이라고 할까요?
매시간 참 의미 있게 다가왔는데요. 인간에게 있어서 예술이란 어떤 것인가 라는 원론적인 문제부터 독일의 철학가들의 그런 어떤 예술에 대한 생각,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굉장히 깊어지는 그런 시간이었는데요. 그래서 다 기억에 남아요.
예술교육이, 예술교육이 무엇인지, 그리고 내가 예술교육에 대해서 모르는 게 뭔지를 조금 알게 됐다고 할까요? 그리고 당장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 학교에 오시는 예술 강사님들과 어떻게 협업을 하고 교장으로서 어떤 것을 지원해야 되는지 교육과정에 반영할 것이 생긴 것 같아요.
어, 선생님들과 함께 이 예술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고민하면서 인간에게 예술이란 무엇인가, 그리고 예술이 정말 인간을 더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해줄 것인가에 대한 어, 더 심층적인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. 우리 아이들에게 그 예술성을 어떻게 이끌어낼 것인가, 그것도 억지로가 아닌 자연스럽게 이끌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특히 국어교과에서 아이들이 예술성을 어떻게 발휘하게 할 것인가, 어떻게 놀게 할 것인가, 마당을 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깊이 있게 하게 되었습니다.
보완이나 아쉬운 점은 없고요. 이 연수가 일회성으로 끝나지 말고 계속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, 그런 생각을 정말 제일 많이 하게 되고요. 그 이 연수를 설계하신 교수님이 연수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 자장으로서 우리를 이끌어 주셨잖아요. 그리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담당자이면서 또 연수생으로서 우리랑 같이 했고요. 이렇게 연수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한다라는 거, 이게 연수의 가장 장점이었던 것 같고 강점이었던 것 같고, 다른 연수에서도 이것을 좀 참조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어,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그 예술강사 선생님과 협업할 것인가, 그것에 대한 고민을 어, 더 나중에 그 차후 연수로 더 진행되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좀 지금 우리가 기본적인 것을 연수를 받았다면 그 기본에 대한 그 위에 어떤 실제적인 연수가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.
한마디로 하면 아쉽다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요, 아, 예술교육을 위해서 또는 나 자신의 예술적인 삶을 위해서 그 멀리 뛰기에 그 구름판 있잖아요. 거기에 서 있는 것 같은 설렘과 책임감이 좀 공존하는 것 같아요.
제가 이 연수를 선택하게 됐을 때 어, 단순히 그냥 책을 읽고 토론하는 것에서 그런 즐거움을 얻어야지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것에서 더 나아가서 선생님들의 다양한 생각을 들으면서 어, 제가 제 수업의 어떤 혁신, 제 수업의 어떤 방향성, 그리고 제 수업이 나아가야 할 목표, 이런 것에 대해서 수정했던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어, 지향하고 싶었던 그런 감동 있는 수업이 예술과 함께 만들어져서 인간의 자연스러운 어떤 모습이 발현되는 그런 시간이면 좋겠다. 억지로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그 자연스럽게 발현되는 기쁨을 느끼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어, 제가 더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